순금 다섯 돈 되는 아기 팔찌 보여드릴게요. 높이가 가운데 부분 높이가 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최고 높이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디자인 보여드릴게요. 좌측에는 떠오르는 태양이, 무병장수를 의미하는 십장생 중에 하나죠. 가운데에는 복복자가 새겨져 있고 우측에는 커다란 학이 날아가고 있어요. 이제 학은 두루미를 뜻하고 두루미도 십장생 중에 하나입니다. 첫 돌을 맞이한 우리 아기가 건강하게 잘 자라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지요. 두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께도 매우 두꺼워요. 이제 다섯 돈이라 그런지 도톰합니다. 좌측의 디자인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굉장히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이제 복복자 디자인은 이제 팔찌, 목걸이, 반지 요렇게 많이 나가는데요. 반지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한 돈짜리 아기 반지 복자 모양입니다. 복자가 굉장히 깔끔하게 세공되어 있어요.